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하고 사다리꼴 ABC에서 EF와 AD도 평행하다. 이 세 선분이 다 평행합니다. 그럴 때 EO의 길이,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. 자, 첫 번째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면 닮음이다. AA 닮음이 되고 여기 억각 억각. 그래서 닮음이 되기 때문에 닮은 비가 21대 28, 7로 나눠버리면 닮은 비가 3대 4가 된다. 맞지? 그러면 이 길이의 비도 3대 4가 될 테고 마찬가지 이 길이의 비도 3대 4가 될 겁니다. 아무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이렇게 나왔고, 자, 그랬을 때 EO 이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 이렇게 보면 되겠네. EO 대 28은 3대 전체로 가야 됩니다. 3대 전체 7, 4배. 그러면 여기도 4배 가면 된다. 그래서 선분 EO의 길이는 12. 그래서 답은 1번.